예, 안녕하십니까. 부산 일 동, 이 동, 삼 동, 동동 지역구를 두고 있는 심재민 의원입니다. 어, 시정질문에 앞서 기조발언을 통하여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필운 시장께서는 지난 사 일 민선 육 기 취임 삼 주년을 맞이해 시청 상황실에서 언론인과 간담회를 개최한 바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지난 삼 년 동안 항상 초심의 자세를 잃지 않으며 열정과 책임감으로 혼신의 노력을 다해왔다며 남은 일 년도 변함없이, 변함없는 모습으로 시민의 모두, 시민의 모두의 염원을 담아 제이의 안양 부흥을 반드시 성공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지난해 이월 일일부터 제이의 안양 부흥을 선포하고 재도약을 위해 십육 년, 십육 개월 동안 쉴 틈 없이 달려온 결과 많은 부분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이필운 시장이 한 게 뭐가 있어 라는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매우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시스템 개선을 통해 잘한 점은 적극 홍보하여 더 많은 시민들이 알 수 있도록 해야 하며 시민들의 쓴소리도 귀담아 들어 시정에 반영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어, 저의 오늘 시정질문 요지는 첫째, 관상용 서울대 관악수목원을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오게 해라는, 어, 대한 의견을 듣고자 하고요. 둘째, 안양시, 어, 보험 가입 및 교육장 설립 및 필요성에 대한 견해를 안 넘어가? 어. 둘째, 안양시 자전거 보험 가입 및 교육장 설립 필요성에 대한 견해. 셋째, 안양시의 장기 무단 방치된 자전거 처리와 자전거 거치대 설치에 관련하여 순으로 시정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님께서는 다른 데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관상용 서울대 관악수목원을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오게 해야 한다는 주제로 시정질문을 하고자 합니다. 어, 시장님, 그 관악수목원이 어떤 곳이죠?
네, 관악수목원은 어, 안양예술공원 어, 그 상부에 있는 그런 어, 곳으로서 우리 국내 최초로 수목 증식 및 연구 목적으로 천구백육십칠 년에 에, 만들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이제 관악수목원이 이제 학술적인 목적과 이제 식생보호를 위해서 아마 천칠백여 종, 그다음에 십만 그루 정도의 수목들이 조성이 돼서 이제 사십여 년간 일반인들이 사실 접근하기, 접근을 제한한 그 비밀의 화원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관악수목원 개방 요구가 끊임없이 이제 제기되어 왔고, 우리 안양시의회 의원님들도, 어, 많은 의원님들이 그 개방을 요구하는 시정질문 오 분 발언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혹시 그 관악수목원 개방과 관련된 민원 또 어떻게 지금 개방되고 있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어, 개방을 요구하는 민원은 뭐 끊임없이 에, 있어 왔고요. 지금, 어, 개방은, 어, 그 수목, 그러니까 해설사, 어, 그 숲 해설사 분의 안내를 받아서, 어, 예약을 받아서 일정, 음, 시간 그 수목원을 관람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저도 알기로는 이천오 년 시월부터 아마 부분적으로 그냥 개방하는 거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 그 관악수목원 면적이 이제 천오백사십사 헥타 중에 안양시가 포함된 행정구역이 어느 정도나 되고 있죠?
어, 안양시가, 안양시 관할은 전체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되죠. 수목원 전체 면적에.
예. 지금 이제 화면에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그 관악수목원 호암산, 삼성산, 관악산, 이제 비봉산을 거쳐서 십오 점 오 킬로미터 평방미터 면적을 이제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안양시가 이제 삼십구 점 구 퍼센트, 과천시가 삼십칠 점 이 퍼센트, 관악구가 이십이 점 구 퍼센트로 이렇게 행정구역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안양시가 제일 많이 지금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로 관악수목원 현재 소유권은 누구로 알고 계십니까?
수목원은 소유권은 현재 국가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시장님께서 관악수목원 소유권이 정부 소유라는 사실을 언제 정확하게 알고 아셨죠?
어, 글쎄, 그건 뭐, 저, 그동안에 저게, 어, 서울대에서 관리하는 국유지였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있었고, 다만 그 작년에, 에, 저 소유권을 서울대로 전환하겠다는 그런 기재부의 얘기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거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냈죠.
예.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 소유권, 정부 소유라는 것은 뭐 작년에 구체적으로 아신 거네요. 그러면은 뭐 우리 안양 시민들은 뭐 더욱더 서울대가, 어, 서울대 그 관악수목원이 서울대 부지로 인식을 하지 정부 땅이라고는 인식을 거의 못하고 있었던 그런 맞습니다.
아마 시민들도 모르게 쓱 서울대에 무상양도를 만약에 한다면 시민들의 반응이 어떻겠습니까?
글쎄, 저는 뭐, 어, 어, 우리 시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반대 입장이 있고요. 또 반대하는 이유는, 어, 저게 물론 저 관리는 서울대에서 지금 하고 있지만 소유권마저, 어, 서울대로 넘어간다 그러면은 아마 안양 시민 입장에서는 더 많은 불편을 겪게 되고 또, 음, 뭐 거의 아마 개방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더 힘들어질 거로, 힘들어질 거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아마 이 관악수목원 이제 관련해서 그 서울대학교 법인화 시점을 두고 이제 정부와 이제 국회에서 좀 발빠르게 움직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그 동향에 대해서 좀 파악하고 계신 게 있나요?
네, 지금 뭐, 저, 법인, 서울대가 이제 법인화되면서, 법인화된 거는 이천십 년, 어, 법이 이제 십이월 이십칠일 날 만들어져서 일 년 후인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어, 법인화가 됐는데, 에, 대부분, 어, 국유지로, 어, 갖고 있던 것들이 이제 서울대 법인화가 되면서, 어, 법인으로, 어, 무상 양도가 대부분 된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어, 넘어간 거로 알고 있는데, 에, 그, 지금 이거런 문제를 갖고 국회에서, 어, 국유재산을 무상 양도 등을 할 경우에, 에, 교육부 장관이 해당, 어, 자치단체 장과 미리 협의하도록 하는 뭐 그런, 어, 서울대 관련 법 개정안이 의원 발의돼 있거나 또는, 어, 무상양도에 대한 강제 규정을 임의 규정으로 개정하는 뭐 그런, 어, 내용의, 에, 그 개정안도 발의돼 있는 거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제가 거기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드리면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이제 광양구례 우리 정인화 의원께서 이제 발의한 서울대법 개정안에 국유재산 무상양도 등을 할 경우 교육부 장관은 해당 지자체장과 미리 협의하도록 하자는 내용이 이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지방분권이 이제 가속화되고 있는 이제 현 시점에 국가 소유의 부지라, 부지라도 필요하다면 지방자치단체장과 협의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저는. 근데 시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음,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어, 그런 게 필요하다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지금 아마 국회 그, 어, 전문, 그러니까, 어, 그 소관 상임위원회, 에, 그, 어, 의견은 아마 뭐 여러 가지 이제 다른 국유재산 관리하고 좀 형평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법 체계상 안 맞는다, 뭐 그런, 어, 검토 의견을 갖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예. 이게 그 검토 의견이 지방자치단체와 협의를 하면 국유재산의 효율적인 활용에 지장을 초래한다. 이런 이제 검토 의견이 나온 것 같아요. 좀 너무 어이없는 이런 검토 의견이라 생각이 들고요. 다섯 번째로 그 서울대학교에서 관리하고 있던 국유재산 중에 무상양도 규모는 현재까지 이제 어느 정도고, 또한 국유재산을 무상양도에 따른 타 지방자치단체의 동향은 지금 파악되신 게 있으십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뭐 법인 전환하면서 어, 전체적으로 한 칠십 퍼센트의 국유지는 그동안 이제 서울대가 관리하던 뭐 그런 것들은 무상양도가 이제 결정된 거로 저희도 파악을 하고 있고, 어, 우리 이 관악수목원 같이 에, 학술림으로 있는 그런 뭐 남부 학술림, 태화산 학술림, 칠보산 학술림 이런 것들은 지금 어, 양, 무상양도가 지금 보류돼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까 어, 말씀하신 그 광양시의 백운산 그 여기도 아마 지금 음, 그 아마 서울대가 관리하던 그런 학술림인 것 같은데 여기도 아까 얘기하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해당 지역 국회의원께서 어, 개정안을 발의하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clears throat> 좀 답변 내용에 보시면 서울대에서 관리하는 재산 중에 일 차 이제 무상양도가 칠십 퍼센트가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남은 삼십 퍼센트인 이제 학술림 수목까지 포함해서 서울대로 이제 무상양도하는 것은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시장님의 의견도 뭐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네.
그 이제 안양시는 이제 앞으로 이제 수원 수목원도 서울대로 이제 무상 양도가 얼마 전에 됐습니다. 이제 이런 일이 이제 안양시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시장님께서는 강력하게 대응할 의지가 있으십니까?
그럼요. 저희는 지난해 아까 말씀드린 그 기재부에 에, 국유재산 존치를 해달라는 그런 건의를 어, 지난해 이월 이십구일 날 어, 했고, 또 광양시, 구례군, 또 광주시와 함께 에, 그 무상양도에 대한 반대 의견 등을 공동으로 어, 작-, 건의문을 작성을 해서 어, 이천십육 년 삼월 십사일 날 정부나 국회에 제출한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는, 어, 이 관악산 지금 관악수목원이 계속 국유지로 존치하는 것이 예, 바람직스럽다는 의견을 갖고 있고, 그런 노력을 저희도 적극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시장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네 개 지방자치단체가 이제 그 개정안 철회 공동 건의문을 작성해서 제출을 했는데요.
혹시 그 공동건의문 그 제출하고 나서 회신 받은 적 있으신가요?
뭐 회신받은 건 없습니다.
없죠.
네.
통상적으로 지방정부에서 중앙정부에 그 건의를 하면 그렇게 그 회신을 안 해주나요?
거의 안 오죠.
그래 안 해요? 네. 그 나라다운 나라가 되려면 지방정부를 무시하면 나라다운 나라가 안 되는데. 음, 하여튼 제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쎄 뭐 지금
네. 이미 전남 광양시 소재의 백운산의 경우 무상양도 반대 및 국립공원으로 지정 요구 집단 민원이 제기되고 있듯이 국유재산은 이미 특정 기관이 소유물이 아닌 국민들의 소유물인 것입니다. 행정구역상 관악수목원 전체 면적의 삼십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안양시가 주도적으로 과천시, 관악구, 경기도 등의 환경단체, 시민단체, 사회단체 등과 함께 범시민운동을 전개하여 서울대의 무상양도가 아닌 국가 소유를 두고 시민들이 힐링 공간으로 존치해야 합니다. 끝으로 정부는 관악수목원 등을 학교 범위 내 무상양도 추진을 즉각 중단하고 국립수목원으로 전환하여 수목, 수목원 정원의 조성 및 진흥에 관한 법률에 따라 국립수목원으로 전환하여 수목의 보존과 관리는 물론 학술, 산업적 연구 등과 국민들이 편안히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아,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양시 자전거 보험 가입 및 교육장 설립 필요성에 대한, 어, 견해에 대해서, 어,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자전거 통계를 보면 요즘 이제 자전거 동호인 또 아침에 출퇴근하는 자전거인들이 많이 발생이 되면서 자전거족이라는 이제 신조어, 신조, 어, 신, 그, 조어가 탄생이 됐습니다. 그 자전거 인구를 살펴보면, 살펴보면 이천 년대에 백육만 대, 이천십 년도에 이백이십만 대가 급증, 판매량입니다. 저건. 그렇게 늘어났고요. 현재 일천만 명 시대에 접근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이용 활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이 이제 이천십 년 유월 이십구일에 제정이 되었고, 전 국민이 자전거 타기를 활성화하고 자전거 이용자의 자긍심을 고취시키기 위하여 사월 이십이일 자전거의 날을 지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 이천십오 년 기준 교통사고 통계 국가 통계 포탈을 보면 그 당해 연도에 사망자가 이백칠십육 명이고 부상자가 만 명으로 이렇게 치달은, 어, 통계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안양시 자전거 동호인 인구를 이제 그 시 자료를 참고해서 말씀을 드리면 안양시 자전거 연맹 소속 동호회가 일곱 개, 회원수가 이천사백팔십 명이 이제 있고요. 실제로 안양시의 이용자, 자전거를 이용하는 실제 수는 아마 십만 명 이상이, 어, 타고 있는 걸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 타 지방자치단체 자전거 보험 가입 및 이제 교육장 설치 현황을 보면 그 의왕, 과천, 군포, 수원, 성남, 용인, 안산 이렇게 보면 뭐 보험 가입은 거의 다 전 시민을 상대로 가입이 돼 있고요. 교육장도 이제 한 개에서 많게는 여덟 개까지 이렇게 설치가 돼서 그 자전거 교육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고양, 부천, 남양주, 뭐 화성시 이런 데는 아직 보험 미가입한 상태이지만 실질적으로 이 상태를 보면 이제 안양시와 이제 많은 이제 비교가 되는 걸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시장님께서 자전거 보임, 보험 가입 및 교육장 설립에 대해서 어떻게 의견을 갖고 계신지요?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뭐 저희 시가 어, 자전거 단체 보험에 지금 가입을 안 하고 있는 것은 보험금이 연간 한 삼억 원 정도 소요될 거로 저희들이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보험의 그, 어, 조건이 보면은 보험 혜택을 볼 경우에는 사 주 이상 부상을 당하거나 그래야 아마 보험 혜택이 가능하고, 또 대인 대물보험, 그리고 만 십오 세 미만 사망보험 보상금 이런 것들은 또 제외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실제 보험 가입을 통해서 혜택을 보는 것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을 아직까지 안 하고 있는데, 뭐 자전거 동호인들께서 뭐 인접한 의왕, 과천, 군포도 그 자전거 단체 보험에 가입을 하고 있는데 왜 안양만 안 하느냐, 뭐 그런, 어, 그 요구 사항도 많이 있고 해서 저희도 내년부터는 뭐, 어, 단체 보험에 가입할 거를 좀 신중하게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교육장은요?
아, 교육장도 지금 저희는 이제 학운공원에서 한 이백 일 정도, 어, 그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초등학교에 우리가 찾아가서 지금 자전거 교육 등을 실시를 하고 있는데, 어, 뭐 자전거, 어, 교육장은 뭐 저는 뭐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이왕 뭐 교육장을 만들면은 좀, 어, 여러 가지, 예, 편익시설을 갖춘 그런 제대로 된 교육장이, 예, 뭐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지금 교육장을 할 만한 부지를 저희들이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마무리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민원에 의해 수차례 이제 의원님께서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자전거 보험에 이제 가입해야 한다라는 이제 지적을 아마 그 꽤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년이 되어갔는데도 아직도 검토를 하겠다는 것은 너무 좀 무책임한 그런 행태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제 자전거 이용자 수가 일천만 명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조속한 시기에 자전거 보험 가입은 물론 자전거 교육장 설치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라며 추진 계획서를 서면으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월 이십이일 자전거의 날을 통하여 자전거 타기 활성화를 시키기 위해서 안양시의 학생, 근로자, 공직자분들이 자전거 출퇴근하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안양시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다음은 그 자전거 장기 무단 방치 및 거치대 설치 관련해서 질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좀 버튼 좀 눌러주실래요? 한 일 분 삼십 초 되는데 동영상을 먼저 보시고 어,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가 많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연제구가 무단방치 자전거 수거에 나섰다고 합니다. 최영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하철역 인근에 마련된 자전거 보관대입니다. 녹이 슬거나 바퀴에 바람이 빠지는 등 언제 세워둔지조차 가늠하기 힘든 자전거들이 곳곳에서 눈에 띕니다. 녹이 슬어 방치된 자전거는 도시 미관을 해칠 뿐 아니라 보시다시피 오가는 행인들이 쓰레기를 버리는 쓰레기통으로 전락하기도 했습니다. 다른 곳의 자전거 보관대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오랫동안 방치된 자전거 때문에 정작 필요한 사람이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안 타는 자전거를 오래 방치하다 보니까 항상 타는 사람들이 불편을 느껴요. 놓을 자리가 없으니까.
연제구는 방치된 자전거 수거를 위해 지역 내 자전거 보관대를 순찰해 일제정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처리 안내 스티커를 붙인 뒤 열흘 이상 그 자리에 방치되어 있으면 수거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수거된 방치 자전거는 지난해에만 백이십오 대에 이릅니다.
자전거 보관대 장기간 방치된 자전거는 자동 이동처리 안내문 부착하고 기간이 지나도 찾아가지 않을 경우 수거합니다. 수거된 자전거는 처분 공고 절차를 거쳐 주로 매각하고 있으며 일부 양호한 자전거는 수리 후 어려운 이웃에게 기증하기도 합니다.
따뜻해진 날씨에 자전거 이용객들이 늘어난 만큼 조금 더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최영광입니다.
예, 사장님 잘 보셨죠? 그 지금 안양시 장기 무단 방치된 자전거 처리 및 활용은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시죠?
음, 저희는 이제 이게 저 자전거 방치됐더라도 사유물이기 때문에 일정한 절차를 거쳐서, 어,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보통 절차를, 어, 거치는 시간이 약 한 이십사 일 정도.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절차를 거친 후에 이제 방치 자전거는 저희가 수거를 해서, 어, 명학역에 있는 그 자전거 보관소, 어, 자전거 정류장이죠. 음. 거기에, 에, 그 있는 재활용 사업장에서 수리해서, 저소득층한테 기증을 하거나 또는 공공기관 업무용 자전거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연간 실적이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만 이런 절차를 거쳐서 지금 무단 방치 자전거에 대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방치된 그 자전거를 수리해서도, 수리해서 그 어려운 이웃에도 주나요? 안양시에서?
네.
예. 그, 제가 이제 파악한 거로는 아마 안양시가 이천십 년부터 도내 지자체 가운데는 아마 최초로 그 방치 자전거를 재활용 그 사업을 시작해서 일석삼조의 효과를 이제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높게, 높게, 높게 평가할 일이지만, 그 지금 안양시 장기 방치된 자전거 수거를 할 때, 지금 아까 방송에서 보셨다시피 지금 스티커를 부착을 해서 십 일이 지나면 수거를 해가나요?
지금 그렇게 저 계고 자동 이동 그러니까 옮겨가라고 계고를 하죠. 십 일간.
이 스티커는 자전거에 붙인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네, 스티커를 붙이진 않는 것 같아요.
예. 그게 이제, 이제 이게 노란색으로 붙여놓으니까 요건 방치된 자전거라는 게 눈에 금방 띄어서 음. 이게 십 일 이상 이제 확인이 금방 되니까 이제 쉽게 우리가 이제 수거해서 첫 폐기를 하든지 아니면 재활용해서 어려운 이웃에게 줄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게 지금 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 방치된 자전거들이 지금 이제 엄청나게 지금 날이 갈수록 많이 늘어나요. 이게 특히 이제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서 이제 이주가 시작이 되면서 자전거 보관대가 자전거 쓰레기장으로 변하는 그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전거 무단 방치된 거에 대해서 좀 뭔가 정비가 필요하다라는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그 안양시 자전거 거치대 이제 설치를 이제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안양시의 자전거 거치대 형태는 지금 이제 안양시에 설치된 거예요. 지금 시의 자료에 인용하면 어, 차량시설 거치대, 어, 일반 거치대, 독립형 거치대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돼서 안양시에 자전거 거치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치대 현황을 살펴보면요. 음, 총 이제 이백사십육 개소에 오천육백칠십육 대를 설치할 수 있는 거치소가 지금 안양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잘 보시면 이제 이백사십육 개 중에 만안구가 삼십구 개, 동안구가 이백칠 개. 만안구하고 동안구하고 여기서도 또 현격하게 차이가 나네.
인구가 차이, 인구가, 인구가 벌써 저 동안구 한 십만 명 정도 많잖아요.
적어서 그런가요? 그래서 그런가? 네. 하여튼 그런 차이가 좀 나 있고, 지금 이제 시에서도 분석한 결과 이제 도시 미관을 저해하는 이제 거치대가 한 육백 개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사실 이게 자전거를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그런 거치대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도시 미관을 해치는 흉물로 어느 날 이게 바뀌어가고 있다는 거죠. 매우 그게 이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님이 알고 계신 그 자전거 그 주차장 그 설치, 그 거치대 설치 기준이 지금 어떻게 돼 있죠?
어, 우리 지금 자전거 이용 활성화에 관한 조례에 보면은, 어, 그 자전거 주차장 이제 설치와 관련된 규정을 하고 있는데, 뭐 여기 보면은, 어, 노상 노외 주차장은 총 면적의 오 퍼센트, 부설 주차장의 경우 법정 주차 대수의 한 십 퍼센트, 또는 뭐 공동주택이나 오피스텔 같은 데는 이십 퍼센트를 자전거 주차장으로 설치하도록 그렇게 돼 있고, 또 역이나 관공서, 대형마트 등 다중이용시설물에 설치를 하도록 그렇게, 예, 그 규정상은, 조례상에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이제 지금 동안구 만안구에 설치된 이백사십육 개소의 거치대는 지금 시장님이 말씀하신 그런 이제 주차장 거치대 설치 기준에 의거해서 설치된 곳은 사실 몇 개 안 돼요.
그렇죠.
어, 거의 민원이나 필요에 의해서 불가피하게 이제 무작위로 이제 막 설치가 된 거죠, 지금.
이 조례 제정 전에 설치된 거치대가 많다고 봐야죠.
음, 그렇죠. 그런 것도 있죠. 예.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게 그 편리성에 대해서는 자전거 타시는 분들한테는 좋지만 실제로 무작위하게 설치가 됐다 보니까 이게 도시 미관을 이제 저해하는 큰 요인이 되고 있다는 거고요. 이 거치대가 이제 그 보시면 그 일반형 거치대, 차양 거치대를 보면 이제 보도 구간에 설치가 돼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 보행자가 보행을 할 때 사실 굉장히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겹쳐 있으니까 보도와 거치대가 같이 설치돼 있어서. 그래서 지금 요즘 그 아마 그 수직 거치대가 요즘 유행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뭐냐면 이만큼 그 보도폭을 더 넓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수직 거치대가 요즘 그 타 지방자치단체에서 많이 이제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도 같이 검토를 하는 그런 좀 안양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마무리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단방치된 자전거, 즉 주인을 잃어버린 자전거, 버리고 간 자전거 등이 세워져 있는 자전거 보관대를 볼 때면 보기 흉하고 또한 무단 방치된 자전거로 인해 정작 자전거 보관이 필요한 분들이 이용을 못할 때가 몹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양시도 점검반을 통해 무단 방치 자전거 집중 수거 및 자전거 수거 처리 안내 스티커 부착을 통하여 무단 방치 자전거가 없는 쾌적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고 자전거 이용자들의 편의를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라며, 또한 보도에 설치된 수평 자전거 거치대를 여건을 고려하여 수직 자전거 거치대로 교체하여 시민들이 안전하게 보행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의원님들과 언론인 그리고 안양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시정질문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